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모두가 힘든 시기, 입춘이 지나고 봄은 성큼 다가오고 있지만 꽃이 설 자리가 줄어든 요즘. 아직 추운 겨울인 화훼 업계에 언제쯤 봄이 찾아올까요? 사람들에게 꽃은 어떤 의미인지 물어봤습니다.
꽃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편안하죠. 음. 다른 생각 없이 무심코 쳐다보니까.
여자친구예요.
왜요?
진짜 꽃을 준 게 여자친구밖에 없었어가지고.
어떤 마음으로 주신 거예요?
그냥 그날이 특별했으면 해서요.
고등학교 때 졸업식 당연히 받았고 그래도 그런 행사나 기념 같은 날에 받으면 기분이 좋잖아요.
트랙터 한 대가 요란한 소리를 내며 지나가자 삼 년째 가꾼 꽃밭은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유지비를 감당할 수 없기 때문인데 마땅한 대책도 없어 농가의 고민은 깊습니다.
그렇다면 코로나십구 이후에는 혹시 달라졌을까요?
다 지금 꺾어서 버리잖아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받고 주고받는 게 조금 힘들지 않을까.
뭐 졸업식도 없고 뭐 이제는 뭐 그런 게 별로 할 기회가 없죠.
코로나십구가 일 년 넘게 이어지는 상황, 현재 화훼업계는 어떤 상황일까요? 농가에서 재배한 꽃이 도소매 상인에게로 넘어가는 화훼 경매장으로 갔습니다. 입학 시즌을 앞두고 상인들로 북적거려야 하지만 이삼십 명 정도의 상인만이 모였습니다.
경매나 경매를 보러 하는데요. 팔려고 가져가는 게 아니고 혹시나 팔릴까 싶어서.
안 팔리지만 구색은 맞춰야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가는 거라. 실질적으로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 안 팔려요.
꽃은 봄을 맞이해 화사한데 화훼업계는 꽁꽁 얼어붙어 있습니다. 부산 강서구 강동동의 한 화훼 농가를 찾았습니다.
이번에 한 삼십 년 넘었습니다. 국화현재가 한 삼십 넘었는데 도마도를 한번 해봤습니다.
왜요?
뭐 꽃이 돈이 안 되니까 이제 뭐 촌에 촌 사람도 묵고 살아야 되니까 일반 도마도 한번 해봤습니다. 도마도는 먹거리가 되니까.
바꾸기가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이제 또 도마도 하는 식으로 해야 되니까 미친이 많이 들어가지. 그래서 꽃 하는 사람이 상당히 지금 갈팡질팡합니다. 내면 그 이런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이거 나올 때까지 수입이 없지. 또 농업해가지고 손 벌려가지고 빌려와 또 하고 도마도 또 해가지고 또 갖고 이래 해야 됩니다. <laughs> 코로나 이거 많이라서 내가 이런 생각 안 해봤습니까, 사실. 안 해봤고 코로나 때문에 제일 문제지. 이 빨리 종식이 돼가지고 빨리 정상화 돌아가야 돼.
제가 이번에 찾은 곳은 강서구에 위치한 장미농원인데요. 규모가 무려 이천칠백 평이나 된다고 합니다. 부산 강서구의 가장 큰 장미농원이라고 하는데요. 이곳 상황은 어떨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꽃을 수확할 시기인데 들어서는 입구부터 꽃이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들이 늘 졸업을 성수기를 보고 졸업에 맞춰서 꽃을 키웠었는데 올해 코로나 때는 전부 졸업이 비대면 졸업이 기회가 졸업이 사실상 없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졸업을 상관없이 온도를 조금 낮추고 경비 절감한다고 조금 낮춰가지고 이렇게 키우다 보니 조금 졸업하고 상관없이 꽃이 좀 늦어졌습니다. 제일 문제가 이제 난방비 전기세래요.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 달까지 넉 달은 음. 보통 천만 원 이상 나오니까 난방비 전기세를 석 달을 안 내면 전기를 끊어버립니다.
네.
와가지고 사정을 해가지고 한 달, 응? 전기세를 또 대출을 해가지고 아유.
음.
그래가지고 이제 한 달분을 막아놨습니다. 이달 막아놓고 또 부지런히 열심히 해가 또 다음 달에 또 전기세를 맞춰야 되는데 인건비 줘야 되고 양육비 줘야 되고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하고 저하고 이 저는 돈 구경도 못합니다.
부산에 있는 화훼단지 중 한 곳을 찾았습니다. 백여 개의 꽃집이 모여 하나의 단지를 이뤘다고 하는데요. 여느 때라면 입학과 졸업, 그리고 결혼 등 축하와 감사의 자리를 이 꽃들이 채워야 되지만 올해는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삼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석대 화훼단지를 지켜온 홍태희 대표.
작년에 조금 덜 했는데 올 보면은 지금까지 장사해도 이 정도 장사 안 되는 건 처음, 처음 봅니다. 내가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 화훼가 아주 신성장 산업이고 그때는 뭐 매출도 굉장했고 대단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화훼단지입니다. 우리 석대 화훼단지가. 그때는 전국에서 제일 컸다니까, 이거.
아, 여기가요? 삼십 년 전에는?
우리. 그렇지.
따뜻한 환경을 위해 연탄난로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옛날에 돈을 잘 벌이고 할 때는 우리 기름으로 했는데 지금 이제 돈 벌이가 안 되니까 연탄 된다 아닙니까?
연탄으로.
예, 제일 많은, 많은 부분 차지하는 게 난방비지.
지난 겨울이 엄청 추웠었잖아요. 그런데 코로나까지 겹치고.
죽을 지경이었어. 죽을 지경이고.
저도 꽃 선물 이런 게 조금 나, 낯설긴 하거든요.
그런데 요즘 사람들은 물 주는 거 하고 이래 꽃이 피면은 낙엽 지고 하는 거, 이런 걸 귀찮아하니까 그래 꽃을 더 안 키우는 것 같아. 사람들이 정서적으로 조금 메말라서 그렇지 않을까요? 옛날 사람들하고 달라.
달라요.
생각하는 게 다르고 올해만 버티면은 또 뭐 좋은 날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그래 하고 있습니다.
우와, 진짜 예뻐요. 우와.
봄을 알리는 봄초와 펜지인데요. 보기만 해도 행복해집니다.
그 저희 아버지가 굉장히 펜지꽃을 좋아하셔가지고 어릴 때부터 보고 자랐는데 이렇게 많이 모여있는 펜지는 처음이라서 어, 너무 신나고 설레요.
내 반의 출입 자체가 이제 안 되어지니까, 음. 안 되어지니까 어떤 경우에는 돌려보내는 경우도 있고 해서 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것이 좀 제약을 받는 것이죠. 제 같은 경우에는 영-, 국-, 부산국제영화제를 일 회부터 지금까지 쭉 참여를 하고 그렇게 해왔는데 국제영화제가 이 코로나로 인해서 행사 자체가 열리지를 못함으로 해가지고 거기에 매년 준비하던 이런 것들, 음, 또 그뿐만이 아니고 이맘때쯤 되면은 사실은 이 앞에 사람이 이렇게 교행을 하기가 힘들 만큼 많은 사람이 붐비거든요. 어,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나와서 이 접촉하는 그 자체를 가다가 좀 꺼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화훼단지는 바로 직격탄을 맞는 것이죠. 그나마라도 드문드문 이렇게 찾아주시는 분들에게 정말 귀한 분이다 하는 생각이 새삼스럽게 이렇게 또, 어, 생각이 되어지고, 어, 그래서 지금 찾아오는 분들이 너무 고맙고 어쨌든, 어, 하루속히 코로나가 좀 완화가 돼서 우리가 일상으로 돌아간 날이 빨리 왔으면 하는 그런 정말 간절한 마음입니다.
모두가 한마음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이 꽃을 특별한 날에만 찾는 것이 아닌 일상 속에서 있는 그대로로 사랑해달라는 것. 이 작은 꽃다발 하나가 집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함께 만나러 가보시죠.
공기하고 맞닿았잖아요. 사가지고 오는 동안에. 그래서 사선으로 잘라줘야 물 빠는 면이 확실하게 넓어져서 물을 잘 빨아들여요.
아, 네. 네. 아니, 한 이 정도 꽃이 돼 있으면 저는 어떻게 활용할지 몰라서 그냥 버렸거든요. 어머, 어머나.
어, 꽃이란 건 지금 일상생활 속에 테이블 위에 꽃을 한 송이만 꽂아 놓아도 사무실에 꽂아 놓으면 직장인들이 힘이 난대요. 보면서 힐링이 돼서 그날 기분 좋은 업무를 마감을 할 수 있고요. 또 집에 와서 식탁 위에 꽃이 한 송이 있으면 우울하던 기분도 활짝 어 예쁘네 하면서 웃음으로 하루를 생활할 수 있어요. 이게 곧 행복이 아닐까요?
꽃 한 송이 한 송이에 화훼업계 종사자들의 정성과 사랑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아름다운 꽃이 주는 기쁨과 위로, 생활 속에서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